부활을 확증하는 빈 무덤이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절 증거합니다. 안식 후 첫날, 안식일 그 다음 날, 주일이죠. 주일날 새벽을 이야기합니다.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 시간적으로 하면 새벽 3시에서 4시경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았다. 막달라 마리아, 누가복음 8장 1절에 보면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입니다. 귀신 들렸던 여인인데 예수님이 치유해 주시죠. 새로운 삶을 살게 되어집니다. 그 이후에 예수님과 제자들을 자신들의 소유로 섬기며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했던 여인입니다. 다른 본문, 관련 본문 마가복음 16장 1절에 보면 오늘 본문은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혼자 온 것으로 되어 있지만 마가복음 16장 1절에 보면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함께 새벽에 무덤에 왔다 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향품을 가지고 왔다 되어 있습니다. 향품 아시다시피 향수이기도 하고 그 당시에는 방부제 역할을 하는 그러한 향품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시고 나서 뭐라 그럴까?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이 너무나 귀하니까 예수님의 시신이라도 더 잘 보호해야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향품을 가지고 온 것이죠. 올 때에 2절에 보니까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 그 다른 제자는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입니다. 빈 무덤을 발견한 막달라 마리아가 시몬 베드로와 사도 요한에게 달려갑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것이죠. 오늘 20장 1절과 2절에서 좀 묵상했으면 하는 내용은 이러한 내용입니다. 당연히 첫 번째로는 빈 무덤이라는 것이죠. 부활을 확증하는 빈 무덤을 막달라 마리아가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전하여서 알게 되었던 베드로와 사도 요한도 그 빈 무덤을 확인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특별히 오늘 1절 중반절에 보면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라고 하는 표현을 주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직 어두울 때라고 하는 이 표현은 시간적인 의미인 것 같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꼭 시간적인 의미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학자들에 의하면 마태복음 28장 1절에 부활절 아침을 새벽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새벽에. 시간적인 의미죠. 원어로는 테네피토스쿠세라고 하는 단어인데 시간적인 의미의 새벽입니다. 일찍이라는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어두울 때 이렇게 표현되어 있단 말이에요. 스코티아스라고 하는 단어가 쓰였다는 것입니다. 이 스코티아스라고 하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시간적인 의미를 포함하고 있지만 요한복음 1장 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빛이 어두움에 비침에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럼 이 어두움은 어떤 의미입니까? 시간적인 의미가 아니잖아요. 빛이, 참 빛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빛을, 생명의 빛을 비추셨는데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럼 그 어두움은 시간적인 의미가 아니고 영적인 의미인 것이죠. 세상의 죄악에, 사망에 사로잡혀 있는 사단의 세력 속에 있는 이 세상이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메시지, 그 참 생명, 그 진리를 아직 받아들이지 못하는 영적인 어두움 가운데 있는 세상을 의미하고 있는 것이죠. 스코티아스라고 하는 오늘 본문에 쓰인 아직 어두울 때라고 하는 의미가 바로 그 의미다. 죄와 사망 가운데 놓여 있는 악한 영적인 세력의 지배 속에 있는 이 세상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그 죄와 사망의 세력을 이기시고 승리하셨음을 선포하시고 새로운 시대가 다시 한번 열리게 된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부활을 찬양하고 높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독교가, 개신교가 그렇게 십자가와 부활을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말이에요. 그것은 죄와 사망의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기셨음을 이야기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새벽을 깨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고, 교회를 짓는 게 무슨 의미가 있고, 직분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이 말인 것이죠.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술이 발달하고 뭐가 발달했다 할지라도 결국 죽음이라고 하는 것 안에 다 묻혀버리고 마는 것을, 헛되고 헛된 것에 다 묻혀버리고 마는 것을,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 말이에요. 불교의 교리가 윤회입니다. 만약에 윤회 교리가 맞다면 여러분, 도덕과 윤리가 그렇게 의미 있을까? 한번 그냥 쾌락으로 사는 거죠. 한번 권력에 취해서 살아보는 거죠. 한번 정욕에 취해서 살아보는 거죠. 한 번은 지식에 취해서 살아보는 거죠. 한 번 잘 살면 정승으로 태어날 것이고, 한 번 못 살면 돼지로 태어날 것이고, 그것이 아니잖아요. 그것을 믿는 게 아니잖아요. 윤회를 믿는 것이 아니기에 인생은 일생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이 땅의 삶은 직선인 거죠. 결코 윤회가 아닌 것이죠. 요 며칠 유튜브에 희한한 영상이 뜹니다. 요한계시록을 제가 강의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흰옷 입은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하늘의 문이 확 열리고 구름 속으로 그 환한 빛으로 들어가는 그러한 영상이 유튜브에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요 근래 며칠 새 보았습니다. 솔직히는 그 영상을 처음에 봤을 때는 약간 이단 같은 뭔가 사이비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조금 있었어요. 근데 말이죠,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는 가운데 그 영상을, 짧은 영상이지만 그 몇 초 되지 않는 영상이지만 그 영상을 바라볼 때 우리의 궁극적인 신앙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묵상하게 됩니다. 곱씹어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것은 죄와 사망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바로 그것을 기념하고 소망하고 나아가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그 믿음 안에서 먹고 마시고 땀 흘리고 꿈을 꾸고 애쓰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영혼들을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니 그 시간이 의미가 있는 것이고 그 시간이 가치가 있는 것이고 그 모든 것이 믿음 안에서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 안에서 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혼으로 이어지는 것이지, 그것이 아니라면 단절되고 끝나는 것 아니겠는가. 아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빈 무덤을 발견하는 막달라 마리아와 베드로와 요한의 발걸음이 아직 어두울 때였다는 것이에요. 죄와 사망 가운데 진리를 모르고 생명을 모르는 어두움의 때이지만 빈 무덤을 발견하고 나서는 그들이 놀랍게 변화되어지는 그 시작을 맞이하게 되었다. 그래서 여러분, 초대교회는 고린도전서 16장 2절, 사도행전 20장 7절에 보면 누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주일날 모이게 되었습니다. 부활이 있기 전까지는 어느 날 예배했죠? 안식일, 토요일날. 그러나 말씀드린 것처럼 고린도전서 사도행전의 말씀에 보면 사도들이 주일날 그날 모여 예배하고 헌금 드리고 떡을 떼는 그러한 교제를 주일날 자연스럽게 하게 된 것이죠. 세상의 사람들은 뭐 정치적으로, 그렇죠? 그러한 것들을 해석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진리를 쫓아가다 보면 자연히 왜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는지, 왜 주일날 모여 예배를 드리며 찬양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는 분명한 것이죠. 죄와 사망을 이긴 날이, 그렇죠, 부활의 아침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날을 기념하고 그날을 선포하고 한 주간 시작하면서 승리를 선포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은 내 삶이 나락으로 떨어져도 승리를 선포하고, 할렐루야, 치유를 선포하고 기쁨을 선포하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는 거예요. 사람은 마음이 약하고 내 의지가 연약하지만 말씀이 우리는 보장된 승리가 있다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에 주일을 예배하고 승리를 선포하고 한 주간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 마음 놓지 말라고 이렇게 새벽마다 새벽을 깨워서 기도하고 가는 거죠. 누가 부활을 경험하고 누가 승리를 경험하고 갑니까? 오늘 막달라 마리아 여인 같은 사람이죠. 주님을 사모하는 사람들, 주님과 영적인 은혜와 체험을 경험한 사람들, 그리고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그 연약함을 감당하고 삶의 반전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죠. 아멘. 여러분, 주님을 만난 그 은혜가 얼마나 귀하면 그 비참한 죽음을 보이신 예수님임에도 불구하고 떠나가지 아니하고 그 경계가 있는 그 아침에 향품을 가지고 다 잠들어 있는 새벽 3시, 4시에 일어나서 예수님께 나아옵니까? 그 여인들은 생계가 없는 겁니까? 그 여인들은 가족이 없나요? 그 여인들은 미래가 뭐 다 보장되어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저희와 똑같은 일상을 살아가는 여인들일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께 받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아는 여인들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그 무덤에, 그 두려움이 있는 그 무덤일지라도, 병사들이 지키고 있는 무덤일지라도 향품을 가지고 조금 더 사랑을 드리려고 주님께 나아가는 거죠. 여러분, 주님을 만난 사람 달라요. 아멘. 다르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나누고자 하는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무덤에 들어갔는데 아시는 것처럼 얼굴을 쌌던 수건과 세마포가, 그렇죠, 옮겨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안에 예수님은 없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뭡니까? 9절입니다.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언제 알게 되었습니까? 요한복음 14장 26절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거듭 십자가 고난을 말씀하셨어요. 세 번씩이나 돌아가시기 전에. 그리고 그 십자가 고난을 예언하실 때 뭐도 말씀하셨어요? 다시 살아날 것을, 부활을 몇 번씩이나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것을 까마득하게 잊고 있었다. 그 의미를 모르고 있었다. 근데 언제 알게 되느냐? 성령이, 보혜사가, 약속한 성령이 임하면 깨닫게 되어진다. 기억나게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정말 그런 일이 있었는가? 맞습니다. 언제요? 사도행전 2장에 오순절날 성령이 마가의 다락방에 강하게 임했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성령 충만을 경험합니다. 그때 움츠리고 있던 베드로가 일어나서 설교를 합니다. 두 가지 주제의 설교를 했습니다. 한 가지 설교가 뭡니까? 사도행전 2장 16절부터 21절까지 요엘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성령이 임하신다는 거죠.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줄 것이라 이야기했던 요엘 선지자의 그 예언의 말씀을 가지고 설교하죠. 그 예언이 성취된 것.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었다. 깨닫게 된 것이죠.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부활의 능력을 깨닫게 된 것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또 한 가지 설교가 22절부터 36절까지인데 부활의 주님에 대한 예언을 이야기합니다. 시편 16편 8절부터 11절을 이용해서 다윗의 시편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한번 성경을 보시면 좋은데 사도행전 2장 22절 이하 말씀입니다. 특별히 시간 관계상 27절부터 보겠습니다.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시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아멘. 다윗에게 약속하셨다는 거죠. 한 다른 사람을, 한 다른 자손을 너에게 허락할 건데 그를 통해서 부활의 역사를 보여주겠다. 그것을 다윗이 깨닫고 시편 16편의 말씀을 기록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시편 16편의 말씀이, 부활의 예언의 말씀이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가 된 것이다. 바로 이분이 주고 그리스도 메시아다. 베드로가 증거한 것이라는 거죠. 이 빈 무덤은 우연이 결코 아니고 다윗이 예언했던 놀라운 예언의 성취가 되어지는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큐티 제목이 부활을 확증하는 빈 무덤이에요. 왜 부활이 그렇게 중요하냐? 세상은 어두움이에요. 어두움이에요. 다 어두워요. 여러분, 어찌 보면 우리 마음도 끝없는 시험거리와 끝없는 유혹으로 인해서 마음이 어두워요. 많은 부분은 죄 때문에 어두워요. 화평이면 좋은데 화평을 깨트리는 교만이나 탐욕이나 시기나 거짓이나 자기의나 용서치 않는 마음이나 그 수많은 죄악의 요소로 다 어두워요. 그럼 무엇으로 그걸 회복합니까? 그건 어떤 개인이 아니에요. 오직 말씀이죠. 오직 예수님이고 오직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진리를 알 때 자유하게 되고 기쁘게 되고 소망을 갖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 주님을 만나면 막달라 마리아처럼 새벽이라도 주님께 가게 되는 것이에요. 죽음이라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찾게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렇다면 주님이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시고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신 것처럼 우리를 만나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은혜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영안이 밝아지고 삶을 새롭게 바라보고 절망이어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승리를 선포하고 한 주간을 감당하고 하루를 감당하며 가는 것이죠. 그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땅은 어두움이었습니다. 그 무엇으로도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어두움 그 자체였습니다. 빛이 세상에 와서 빛을 비춤에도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는 진정한 어두움 그 자체였습니다. 순간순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할지라도 세상은 죄와 사망에 다 갇혀서 신음하며 고통하는 그 실존의 모습, 그것이 한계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의 죽음을 허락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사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이 땅에 갇히지 아니하게 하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시며 이 땅에서도 부분적으로지만 완전하진 않지만 성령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새로운 가능성을 허락해 주시고 경험하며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변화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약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당신이 감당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육체의 연약함이든 영적인 연약함이든 삶의 현실이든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가장 온전한 모습으로 인도하시고 변화시켜 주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지혜를 구할 때 지혜 주시고 은혜 구할 때 은혜 주시고 능력 구할 때 능력 주시고 물질을 구할 때도 물질을 주시고 주님께서 그 모든 막힌 것들도 열어 주시옵소서. 오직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거룩한 믿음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당신께서 원하시는 그 가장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 줄 수 있도록 이 새벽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